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드래곤볼 폭렬격전 시간이 돌아왔는데, 뭐 제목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여기 지금 스테이지 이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이벤트를 가지고 세 번째 영상 찍는 건 처음 같아요. 오늘은 이제 기술 부르마 손효기 나온 지 얼마 안 된 이제 공짜 캐릭터인데, 쓸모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를 쌍 샌드위치로 해놓고 리더로 기술 덱으로 한번 그 LR 오공 네 번째 스테이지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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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세 마리죠. 손오공 LR 오공 스테이지를 한번 깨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 번째 영상에 나간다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만큼 이제 LR 오공 상대할 만한 덱이 많다. 그리고 바꿔 말하면은 그만큼 이번 LR 오공 이벤트 개꿀이다. 그만큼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최소 한 기, 최대 두 기 해가지고 필맥, 잠재능력 해방까지 모두 시켜주는 거를 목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부르마 같은 경우는 사실 회피를 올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대충 하다 보니까 영공 회심을 올려줬는데, 얘 강점은 뭐니뭐니 해도 초특대 데미지, 거기다 필살기 max 만드는 게 굉장히 간단하죠. 패시브도 굉장히 좋고 기념 미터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쓸모 있습니다. 친구 부르마 손효기 같은 경우 회피가 20이 돼 있더라고요. 이게 뭐 공지사항에 나와 있었지만은 뭐 이 부르마 회피가 났다, 공지가 나와 있었기 때문에 만들어 두신 것 같은데 좋습니다. 뭐 이런 패시브 가진 애는 사실 회피가 좋죠. 뭐 자넨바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역시 초특대 좋습니다. 그래서 이 쌍 부르마로 갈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그 기술 덱으로 꾸려야 되는데, 얘를 저는 오랜만에 써보네요. 거의 처음 같기도 하고, 기생 손오반인데 그 특대인 것도 좋고 패시브가 좋습니다. 디펜스까지 올려준 패시브 좋기 때문에 데려가고요. 이 트랭이는 초습격 근데 데미지 되죠? 좀 아쉽긴 하지만 역시 패시브가 유능합니다. 공짜치고는 데려가고, 그 다음에 역시 필봉 케인, 제키춘 데미지가 된 건 또 아쉽지만 괜찮고 패시브도 좋습니다. 기술 속성 어택 디펜스 25% up. 몇 번 말씀드리지만은 그 LR 오공 자그 할 때는 제한된 캐릭터밖에 못 데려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와중에 이 공방 25% up 시켜주는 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저 얘를 데려가 보려고요. 처음 쓰는 것 같아. 얘는 초사이어인 캡에 일단 특대인 게 좋고 필살기 max도 뭐 가볍게 만들 수 있고 필살기 발동 시 어택 50% 게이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자리는 사실 뭐 아무나 넣어도 돼요. 기술이면. 저는 이 필살기 max를 만들어 놓은 이게 GT50 데려가 볼까 합니다. 데미지 특대고 터트린 기 구슬 한 개당 어택도 올라가는 게 있고요. 뭐 얘 말고도 뭐 여러 명 있더라고, 데려갈 수 있는 애들이.
누가 있냐, 뭐 한번 빼보면 일단 LR 오공을 안 데려갈게요. LR 오공이 없다는 전제하에 이 부르마를 그 리더로 쓰시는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LR 오공은 안 데려가고요. 이 천사 오공 좋습니다. 얘도 특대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필살기 레벨 1이라서 안 데려가고요. 나머지 뭐 마이티 마스크라든지 이 피콜로도 좋은데 제가 거의 유일하게 아직 그 독강을 못 시켜준 초습격 이벤트의 캐릭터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아직 못해서 얘는 안 데려가고요. 나머지는 뭐 있습니다. 캐릭터가 아라레도 있고. 하지만 전 아까 언급드린 그 멤버로 한번 가볼 텐데, 아이템에 필봉 시켜주는 피라우 한 마리 데려갈게요. 이게 그 근력으로 도전할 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근력덱으로 가면은 속성이 우리한테 유리하니까 뭐 필살기를 한번 맞더라도 웬만하면 죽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이 속성, 기술 속성으로 갔을 경우 필살기를 맞을 때 상대방이 쏘는 아픕니다. 잘못하면 그냥 훅 가요, 한 방에. 그렇기 때문에 제키춘 필봉을 데려가는 이유도 있고, 그리고 한 마리 갖고는 부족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몰라서 이 피라후 아이템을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는 제 친구로 데려온 부르마 회피가 레벨 20인데 그게 얼마나 자주 발동이 될지 궁금하고, 또 부르마의 또 개 이득 패시브 얼마나 발동이 되나 보고 싶습니다. 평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데미지가 안 들어오거든요. 그 패시브 발동이 되면. 그래서 그게 얼마나 그 데미지가 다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가볼게요. 첫 번째 체력 좋습니다. 부르마가 쌍으로 나와줬네. 시각 여행자의 지혜 좋구요. 오케이, 일단 회피 친구께 있기 때문에 회피가 있는 친구로 공격을 해볼게. 데미지 받게 해볼게요, 상대편에. 오케이, 트랭이도 날려주고 필살기. 부르마도 충분히 날릴 수가 있죠. 기름미터가 내려와 있기 때문에 필살기 날릴 수 있는. 하지만 구슬 결국 다 채웠고, 오케이. 수치가 10만 나오네요. 초특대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 오, 10만이나 달았어. 데미지가 그래도 그냥 들어왔네요. 원래 방금 패시브 발동이 안 된 겁니다. 발동이 되면 거의 안 달거든요, 평타는. 아무튼 오케이, 트랭이도 76,000 좋고, 이건 제 부르마 회심 영공이 붙어 있습니다. 오케이, 104,000 좋고, 역시 오, 5반 좋죠? 디펜스 30% 올려주고, 5구 나쁘지 않고, 제키춘 나쁘지 않습니다. 제키춘도 다음 턴에 쓰기 위해서 제키춘을 먼저 공격시킬게요. 어차피 이번 턴에 마무리니까 깔끔하죠?
만국 경천장. 자, 일단 깔끔하게 마무리됐고, 63,000, 63,000 좋고. 자, 바로 두 번째 스테이지. 이 덱을 이용할 때 주의할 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필살기를 얼마나 맞지 않느냐, 안 맞고 가느냐인데, 이런 경우가 참 난감해. 이런 경우 맞으면 그냥 훅 가거든요. 그래도 HP가 뭐 9만이나 있고 하니까 개겨 볼게요. 역시 부르마 디펜스 12,000 게이득 좋구요. 일단 두 개만 터트리면 안 돼. 세 개 터트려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걸 터트려주고, 트레인가 그 대신에 필살기 못 쓰고. 방금 부르마 그 공격한 다음에 HP 회복된 거 보셨죠? 무지개 하나 터트렸기 때문에 HP 회복이 됐고, 이렇게 되면 필살기 맞더라도 죽지 않겠지? 오! 그냥 평타였는데 회피가 발동이 됐네요. 게이드. 자, 그리고 바로 필살기 친구 부르마 10만 또 달았고요. 그냥 평타 또 평타. 평타는 잘 안 들어가죠 역시. 오케이, 다행히 필살기 안 쏘았고, 평타가 17,000이나 들어갑니다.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필살기를 맞으면은 진짜 한 방에 훅 가요. 그걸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는 맨 처음 부르마가 있고 두 번째로 필본캐가 나왔기 때문에 뭐 아이템을 따로 쓸 거는 없을 것 같아. 제 부르마가 나왔고, 오바니는 안타깝게 필살기를 못 날리겠네요. 자, 오케이, 필살기 나왔는데 과연 데미지 감소가 될지. 오케이, 데미지 감소 됐습니다. 그래서 12,000밖에 안 달았죠? 회피는 제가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제 거는 회피는 못했지만, 데미지 감소 패시브가 발동돼서 10,000밖에 안 달았어. 역시 유능하죠, 부르마? 그 다음 필본 걸어줬고요. 이상적입니다. 그 다음 평타 얼마나 달지? 역시 또 17,000. 상당히 아픕니다, 평타가. 조심해야 돼요. 자, 이것도 뭐 부르마 친구께 나와줬기 때문에 그냥 손도 아무것도 안 먹이고 가겠습니다. 아, 왜 필살기를 못 날리네. 오케이, 그래도 만약에 안 죽더라도 트랭이로 마무리. 자, 이번에 502 공격을 어떻게 해올지. 평타인데, 또 패시브 발동이 안 됐네요. 원래 잘 되는데? 아주 높은 확률로 데미지 감소지 않습니까? 나올라나? 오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279밖에 안 달았죠? 그래서 이번에 겨우 이제 처음 발동이 됐네. 그 패시브는. 아까 회피는 보셨지만. 오케이, 좋습니다. 자, 바로 마지막 스테이지. 아까 그리고 그 필살기 맞을 때 한번 발동했구나. 패시브 부르마. 만밖에 안 달았죠? 자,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오케이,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죠? 나온 그 배치가 일단 부르마가 맨 마지막에 놔두는 건 마음에 안 들지만 다다음 턴에 못 쓰니까. 하지만 공격 3번 몰려있는 상태. 필본캐 나와줬고, 오케이, 일단은 가볼게요.
이렇게 캬베는 필살기 날리지 말고, 일단 중요한 거는 필봉 시켜야 되니까 우리 제키춘 날려주고, 부르마는 이미 필살기 확정이에요. 얘랑 그게 맞지 않습니까? 그 링크가? 뭐 드래곤볼의 가르침, 뭐 신기한 어드벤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네, 드래곤볼 신기한 어드벤처 나왔죠. 링크 스킬 꽤 좋습니다. 링크가 잘 붙어 있고요, 둘이. 자, 아직까지 필살기 한 방 맞았는데 그때는 다행히 부르마의 패시브 발동이 돼서 안 아팠고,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맞고 있고요. 76,000 좋고 필봉 좋고요. 자, 로켓 런처. 오케이, 13만 달았어. 이거 제 부르마인데 오케이, 패시브 발동됐고요. 두 번째 또 발동됐고요. 세 번째도 발동됐어. 역시 게이드 거의 뭐 안 달았죠. 이게 역시 아주 높은 확률로 데미지 감소기 때문에 방금 게이드 본 거고, 또 이번에도 또 배치가 잘 됐네요. 친구 부르마에다가 공격 3번 몰려있다. 이거는 버텨야죠. 손도 안 쓰고 아직까지 아이템 하나도 안 쓰고 있고요. 좋습니다. 자, 트랭이도 필살기 날려주시고, 자, 그 다음 오반이 처음으로 필살기를 날리는 건가? 두 번째가 기억이 안 나네. 자, 과연 패시브가 또 발동됐죠. 95밖에 안 달았고요. 그 다음 바로 필살기 이상적입니다. 자, 또 10만 달았고 필살기가 안 날라왔고, 오케이, 또 발동됐고 패시브. 네, 또 발동됐죠. 진짜 몇 연속이야 지금. 대단합니다. 역시나 아주 높은 확률 잘 나오고 있죠. 패시브 발동되고 있습니다. 76,000 좋고, 5반 필살기 좋습니다. 베비한테 먹힌 5반. 오, 71,000 꽤 많이 다네. 자, 아까 언급드린 대로 아까 전전 턴에 마지막 공격을 부르마가 했기 때문에 이번 턴에 부르마가 안 나왔거든요. 이게 가장 위험할 때야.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그나마 필봉캐가 나와줬기 때문에 첫 번째로 공격해주고, 이거는 아이템을 안 먹을 수가 없죠. 맨 처음 공격 저 필살기 나오면 아스 위험하거든요. 진짜 혹시나 모르니까 위스 먹여놓을게요. 아주 안전하게 갑니다. 첫 번째 앞에 공격만 막아주면 그 다음은 필봉이 될 거기 때문에, 안 되나? 6개가 필요한데. 1, 2, 3, 4, 5. 와, 안 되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링크를 깨더라도 일단 502 이렇게 공격을 해주고요. 필봉을 시키겠습니다. 링크를 깨더라도 어쩔 수 없어. 결국 위스를 잘 썼다는 결론이네요. 좋습니다. 어떻게 될지. 오케이, 다행히 필살기 안 날렸고, 오케이, 이제 필봉이 되니까 다음 턴까지도 좋죠? 필살기만 조심하면 돼. 이 덱을 가져갈 때는. 자, 위스를 썼기 때문에 평타가 7600밖에 안 들어갔고요. 필봉 게이드. 자, 그 다음도 필봉이 돼 있으니까 부르마 나와줬고. 야, 이거 좋네요. 친구 부르마하고 회피가 있으니까 앞으로 내주고 제 거를 오른쪽으로 맨 오른쪽으로 넘겨줄게요.
이걸로 충분하죠. 기력 미터가 내려와 있기 때문에 게이득. 그 다음에 트랭이는 안타깝지만 못 날리겠고, 부르마도 3개면 되지? 오케이, 좋습니다. 필봉 돼 있으니까 별거 없죠. 오케이, 또 패시브 발동됐고요. 또 됐고요. 그 다음 우리가 공격 97,000 쏠쏠합니다. 오케이, 또 발동됐고요. 자, 이건 제 부르마 회심 한번 뜨지? 오케이, 말하기 무섭게 18만. 영공은 안 나왔지만 회심이 떴습니다. 좋아. 자, 여기서 또 아까 전턴에 부르마 두 마리를 썼기 때문에 여기 이번 턴에 안 나왔는데 이것도 굉장히 무섭죠? 필봉을 시켜줘야 되는데 또 앞에 두 번 공격 5반, 50 공격이 굉장히 무섭네. 이거 뭔가 세하거든요? 깔끔하게 필봉을 시켜줄게. 또 앞에 두 마리 공격 필봉 시켜주고, 세 번째 50 공격은 이 제키춘의 필살기로 필봉 시켜주고. 오케이. 아, 이미 필봉 걸렸으니까 상관없구나. 아, 제키춘의 필봉은 다음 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날려놓고요. 그래도 좋습니다. 다 필살기 날리고. 평타도 많이 들어갈 텐데, 야, 역시 16,000 무섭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필살기 한 번 맞으면 그냥 죽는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필봉 잘 걸어놨고, 이것으로써 이제 다음 턴에도 필봉 걸리죠. 지금 또 필살기로 먹여놨기 때문에 제키춘 다음 턴까지도 안 가겠는데? 와, 평타 너무 아파요. 야, 5반으로 결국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깔끔한 마무리 좋습니다. 과연, 아, 7개. 캐릭터가 은근히 안 떨궈지더라고, 이게. 스테이지 4가 원래 스테이지 1보다 확률이 높은데, 드랍 확률이 50. 높아도 아주 조금 높여놓은 것 같아, 반다이가. 거의 지금 안 나오고 있고요. 저도 아직 추가 캐릭터 드랍을 못 시켰습니다. 자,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서두에 언급을 드렸지만은 지금 벌써 이 이벤트 가지고 세 번째 영상인데, 그렇다는 얘기는 그만큼 선택의 폭이 있다. 덱을 가지고 어떤 덱을 가지고 갈지 선택의 폭이 꽤 넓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LR 오공 만들기가 이번에 진짜 절호의 기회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는 이제 쌍부르마 샌드위치로 이번에 나온 거죠. 이벤트를 통해서 얻었는데 다들 얻으셨겠죠? 필살기 max 데이스라 믿고요. 다들 쉽기 때문에 만들기가. 패시브가 워낙 유능합니다. 아까 많이 보셨지만은 아주 높은 확률로 데미지 50% 감소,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디펜스가 높고요. 이 리더 스킬까지 있기 때문에 쌍으로 데리고 가면은 디펜스가 많이 넘어가는 모습 보셨고, 무지개 터트리면 회복하는 것도 개이득이고요. 그 다음에 기술 덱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 물론 이건 자유인데 누굴 데리고 갈지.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애들 중에는 얘네가 그나마 최선이기 때문에 갖고 가고 있고 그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드래곤볼 폭력결전 과 포켓몬고 동영상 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니작 엄청 했습니다. 지금 이벤트에 있는 GT 복수기 베이비 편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사탄 은동장, 동장이 아니고 뭐야, 동상, 확정 드랍이지 않습니까? 그걸로 엄청나게 뽑아냈어요. 사탄 동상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 지구의 최강 투톱 제트하드 돌다 보면은 확정 드랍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팔아먹었습니다. 사탄. 그래서 돈 꽤 모았고요. 저번에 언급드린 대로 LR 브로리 조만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전 다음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